아침 출근길이 몇 시에 시작하지? 아침에?
아침에 보통 7시쯤에 여기 나오지.
7시, 7시 나와서 이제 자전거 타고 이제 회사로 출근하는 겁니다.
예.
상쾌하게, 아이고, 상쾌하겠네.
그럼 이 시간이 어떻게 보면 처음엔 몰랐는데 가장 좋은 때가 이 아침 공기더라고.
음, 음, 또 나왔구나. 용덕이가 이제 전 직장 다니던 게 한 20몇 년? 20 몇 년이지?
아니, 그 전 직장은 내가 89년 1월 달부터 다녔으니까 지금
89년 1월.
회사까지 보면 지금 34년을 다니고 있었어.
어, 어, 34년.
그래서 전 직장이 이제 31년.
어,
지금 현재 다니는 회사가 3년째 지금 다니고 있지.
31년.
음.
31년 동안은 이제 주로 자동차로 타고 운전해서 좀 장거리였지, 그지?
어. 아, 그렇지. 근데 이제 31년이 다 이제 장거리는 아니었고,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이제 광화문하고 계동에 있었으니까, 거기서 뭐 시내에서 한 다녔었고, 한 10년 정도를 이제 화성까지 출퇴근 거리로 보면 왕복 150km 정도 되는 거를 이제 다녔었지.
주로 이제 다녔고, 장거리는 아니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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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미친 짓을 했지. <laughs>
<laughs> 지금은 이제 완전히 상황을 <laughs> 바꿔가지고 <laughs> 이제 뭐 자전거로 다니잖아, 그지?
예. 그럼.
주로. 뭐 아닐 때도 있겠지만. 근데 오늘 이제 같이 양화대교를 건너오면서 아, 용덕이가 이게 매일 아침마다 이게 느낌이 다르겠구나.
음, 음,
양화대교가 넘어서 이제 아침에 출퇴근을 이제 자동차로 쭉 하는 사람하고 지금 나는 이제 자전거로 이제 출근하고 그 어떤 예전하고 지금하고 그런 차이를 갖다가 굉장히 처음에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음.
뭐 지금도 뭐 가끔 느낄 것 같고, 근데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느낀 점 한번 얘기를 해줘 볼까?
뭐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내가 이제 그 전에 전 회사를 그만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출퇴근 거리가 멀어서 또 그거로 인해 가지고 이제 보면 몸에 약간 그 건선이라는 그 변화도 생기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그만둔 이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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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로 이제 어떤 회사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뭐 출퇴근을 자전거로 하게끔 됐지, 이제 자연스럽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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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일단 여러 가지 이제 뭐 일단 시간에 그렇게 구애도 안 받고 일단 뭐 어떤 아침 공기도 이제 좋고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은 옛날하고는 많이 다른다고 볼 수가 있지.
음, 음, 음. 나는 아까 양화대교 같이 넘어오면서 느낀 거는 더 활기찰 거라는 생각도 들어. 이렇게 차에서 갇혀가지고 속도감에 밀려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떤 이 흐름을 보기보다는 그냥 내가 흐름의 속도만 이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꼴이 되는데, 아까도 내가 거리를 두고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같이 가다 보면은 자동차의 물결이 쫙 보이고 또 도심도 보이고 라면 어떤 내가 흐름의 물결에 따라가는 게 아니고 흐름의 물결을 볼 수 있는 시각도 열릴 수가 있겠구나.
음.
물론 이제 그게 내 지금의 위치나 나이에 꼭 뭐 필요한 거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좀 여유라는 부분도 좀 생기지 않을까. 뭐 어떤가 그런 부분들은.
많이 생기지, 많이 생기고 지금 얘기한 대로 옛날엔 차에 있다 보면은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약간 그 고민거리 뭐 이런 것도 생각하게 되고 음악도 듣고 뭐 이런 건데 주로 자전거는 이제 외부의 어떤 바람이나 어떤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귀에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이 보이는 그 눈에 보이는 감각 거기에서 많이 집중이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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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런, 나도 달리기나 이 자전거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자연 감각을 계속 접촉할 수 있다는 게 별건 아니지만 굉장히 나를 건강하게 해준다는 느낌을 받았어. 이게 우리가 쓸데없는 생각들 가지고 끝까지 번민하면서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자연 감각들은 상당히 치유해주는 것도 있더라고. 기다리게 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친구들한테 뭐 이렇게 달리기나 자전거를 많이 이렇게 권유도 하거든. 그래서 뭐 용덕이도 많은 친구들한테 요새 뭐 이제 자전거 많이 타라.
전도사가 됐지 요즘에.
<laughs> 그지? <laughs> 어, 예, 예, 그래.
<laughs> 이게 이 출퇴근을 할 때도 보니까 이게 그 내가 이제 출퇴근하는 게 한 20여 킬로 정도 되는데 이게
음. 왕복으로 50km 정도 되는 40km, 그지?
뭐 왕복으로는 이제 40, 이제 보면은 이제 출근할 때는 뭐 20km 내고 또 퇴근할 때는 좀 일부러 좀 약간 돌아가는 경향도 있지.
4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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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하다 보면은 한 40km에서 50km 사이가 될 것 같아.
시간은 어떻게 되지, 그러면?
시간은 출근은 45분, 45분, 45분 걸리고 퇴근은 뭐 1시간이 좀 더 걸려.
출근할 때 시간이 45분. 어,
1시간 30분 걸릴 때도 있고.
어, 어, 어,
이제 그렇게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내가 의도적으로 좀 돌아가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집에 가면 기분도 좋고
음. 자, 집에 가기 싫어서. <laughs>
그래서 뭐 하여튼 집에 가면 뭐 좀 <laughs> 마누라 그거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그 내 의지대로 하다 보니까 여유가 좀 많아진 거예요. 옛날에는 퇴근 시간은 뭐 한 많게 걸리면 2시간 반 걸렸어. 자전거로 이제 편하게 이래 오다 보니까 이제 좋았던 것 같아요. 여유도 많이 생기고.
관리직에서 있다가 뭐 어떤 이유든 간에 멈춰야 되니까, 그지? 언제 시기의 문제지, 그지?
그렇지.
멈추고 이제 새로운 일을 이제 들어갔어, 그지? 새로운 일은 뭐 지금처럼 완전한 뭐 관리직은 아닐 거라고 봐, 아닐 거 보고 적절하게 내가 몸도 좀 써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앞뒤로 밑에 일, 위에 일 다 해야 될 거라는, 그러나 나는 대략적인 추측은 이렇게 하는데, 그 일 또는 노동의 차이, 또 어떤 그 차이에서 오는 또 생각들, 네, 그런 거 뭐 다른 친구들도 다 비슷할 거라고 보거든. 또 지금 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해야 될 친구도 있고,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조금 나눠줬으면 좋겠어.
지금 이제 우리 나이에 뭐 어디 가가지고 <clears throat> 옛날에 하던 똑같은 그 대우를 받으면서 일한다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내가 이제 옛날 그 회사를 한 장기간 근무하다가 이제 그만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일에 대한 좀 스트레스가 있었거든. 그 스트레스가 뭐 업무 과중이나 뭐 사실은 뭐 일이 많고가 아니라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생산 공장에서 이제 내가 좀 근무를 하다 보니 가끔 이제 안전사고 같은 게 많이 나거든. 안전사고 나고 또 보통 우리 회사가 이제 자동차 부품이나 이제 어떤 중장비 부품이다 보니 수백만 개 부품 중에서 한 개가 불량이 나면 엄청난 그 여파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 제품 불량에 대한 항상, 항상 어떤 우려 그런 게 있어가지고 되게 많은 그 스트레스가 다가왔었다고, 업무적으로. 평소에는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다가도 어떻게 보면 그게 하나 생기면 그걸 이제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다 보니 나중에 이게 반복되다 보니 사실 업무적으로 상당히 회의를 느꼈었다고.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여파로 어떤 건선 같은 것도 생긴 것 같아서 그래서 회사를 일단 그만두겠다는 마음을 먹었었지. 그 이제 <clears throat> 일단은 뭐 그만두고 나서 다행히도 지금 회사에 이제 바로 연이어서 출근을 하게 됐어. 그래 했는데 얘기했다시피 이 회사는 뭐 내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이거든. 어떻게 보면.
영업 관리라고 할 수 있는 건데 뭐 옛날 내가 한 20년 전에 했던 그런 뭐 업무랄까? 실무적으로 하는 거. 그것 플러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관리직의 일도 해야 되고 실무적인 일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몸도 좀 써야 되고 또 좀 머리도 좀 써야 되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상당히 그 조화가 돼서 나한테는 상당히 이제 그게 다행인 거지.
음, 음,
그래서 옛날에 비해서는 어떤 업무적인 스트레스도 없고 어떤 그 예측 불가한 그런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음,
지금 현재 상태가.
음. 그 스트레스라는 부분이 이제 뭐 우리가 어떤 중요한 직책에 올라갈수록 없을 수는 없는 거겠지, 그지?
음, 음,
근데 그게 어쩌면은 뭐 50 초반, 40 후반 이럴 때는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나이지만 60 들어서는 정말 쉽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들으면서 해보게 되네.
음.
그거는 몰랐는데 우리도 이제 뭐 비슷하지 하거든. 이제 개인적인 일이지만 아무리 경험이 쌓였더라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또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거든. 그래서 야, 이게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 지금까지는 잘 해왔는데 이제 <laughs> 가끔씩 이제 이게 불안한 심리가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들더라고.
그렇지. 다행히도. <laughs> 예, 예.
좋은 선택이고 좋은 빨리 어쩌면은 그런 느낌이 왔을 때 한 해라도 빨리 빠르게 정리해 나가는 것도 현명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 지금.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맥락에서 보면은 뭐 얘기했듯이 언제 시기적인 문제였었거든.
음,
올해 그만두냐, 뭐 내년에 그만두냐 그런 정도였는데 지금 3년 전에 내가 결정한 게 지금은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고 그 덕분에 상당히 지금 여유를 많이 가지고 이제 생활하고 있거든.
음, 음.
옛날에 비해서. 출퇴근 시간도 그렇고 뭐 어떤 주말에 골프나 이런 것들도 안 하다 보니 또 그 자전거도 탈 수 있고 등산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 나이에서는 상당히 좀 가능한 건 다른 걸 버리고 그쪽으로 좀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야, 그런데 이제 이게 경제적으로는 뭐 막말로 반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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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옛날에 비해서 반에 반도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수입으로는 그렇게 이제 많이 줄었고, 그다음에 대신 이제 얻은 게 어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그에 따른 이제 이렇게 물론 저울질을 해야 되겠지만, 다 이제 토탈로 이제 우리 계산을 해보자고.
음, 음,
그러면 이제 행복지수.
음, 음,
내가 여러 가지 우리가 경제적인 것도 아직 무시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고, 그지?
그렇지.
도외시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겠지? 그러면 이제 행복 지수를 10으로 봤을 때, 자, 옛날 거는 행복 지수가 몇 점으로 두겠습니까? 그러면?
근데 그 당시에는 내가 그 당시에 묻혀 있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때도 어떻게 보면 10이었다면 한 뭐 7, 8 정도는 됐을 것 같은데 그만두기로 하고 나서도 사실은 그거를 버리기가 쉽지 않았었다고.
몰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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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지.
왜 그러냐면 어차피 살 날도 뭐 많이 있는 거고 당장 그만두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 어, 어,
근데 막상 지금 하고 나니까 뭐 그만큼 정말 월급 봉투는 얇아졌지만 그 행복 지수는 지금은 좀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어, 어. 높아진 것 같아.
훨씬 옛날 그때보다는 높아진 것 같고.
어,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어서 내 본 기억도 나는 게 <clears throat> 뭔가의 자유나 그 여유를 찾으려면은 내 생활에서 뭔가를 버릴 것을 이제 그 선택하는 게 그 자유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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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려야 될 거를 꼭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뭐 얻는 게 있으면 버리는 게 있어야 된다고 봐야겠죠.
물론 내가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이게 두 가지를 비교해서 행복지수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참 무리하다는 거, <laughs> 좀 무리한 거라는 건 아는데 어쩌면은 뭐 어느 순간 자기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거로 두고 사는 게 가장 좋겠지요.
음, 음,
그 옛날도 10에서 7, 8이었다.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했다면 좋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정리하고 좋게 지내왔겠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 되네요.
음, 음,
지금은 이제 더 좋은 또 새로운 거를 찾아가는 시간이라 이 될 거라고 보고 저 즐겁게 열심히 화이팅 하면서 <laughs> 찾아가 보자고.
음. <laughs> 그렇지.
그래? 어, 어.
같이 화이팅 하자.
그래.
<laughs>
마스크 이제 벗고 딱 사장님 자리
병원에 납품하는 창고로 좀 쓰고 있는 건데 대부분
병원에 어, 어, 마스크도 보이고 어,
제품들은 의료 외품이야. 외품, 그냥 소모품 같은 거, 침대 카바가 됐던 마스크가 됐던 뭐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니네도 많이 쓰겠네.
외품이라 그러면 소모품. 어, 어, 음, 음,
이제 장갑,
장갑, 라텍스 장갑.
라텍스 장갑 그런 것도
음, 주로 큰 병원에 납품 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아니면은 소매상으로 또 나가나?
크게 들어가는 건 아니, 대학병원으로 다 들어가.
대학병원급으로.
가장 아이템에 맞게 딱 실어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납품할 수 있도록 사전 준비를 해주는 거지.
어, 어.
갖다 이제 업체별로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그런 거고. 쉽지 뭐. <laughs>
이제 <clears throat> 40주년 특집으로 내가 맡은 꼭지에서 60대 이후의 노동과 이제 생활, 건강한 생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좋은 조금이라도 우리가 그래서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용덕이가 적절한 이 지금 60대 이후의 삶을 모양을 좀 이제 갖춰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같이 마지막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싶었고, 그다음에 이제 또 동기 사회에서도 뭐 많은 일들을 지금까지도 해오고 있고 또 친구들 속성들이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은 부분 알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용덕이가 마지막 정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마지막 끝으로 이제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아무거나 뭐 다 좋을 것 같아. 예, 우리 이제 40주년 기념을 해서 이 이벤트 중에 마지막 꼭지점을 갖다 한번 찍으면서 얘기를 해주면은 고맙겠다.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오준이가 나를 이렇게 그렇게 좀 약간 과대평가해 준 거는 고마운데, 우리가 이제 그 40주년의 그 꼭지로서 어떻게 보면 노동의 가치, 뭐 그게 이제 삶을 영위하는데 참 필요한 거라고 인식하는 자고 해서 이제 이걸 시작을 했는데, 사실 나 같은 경우는 뭐 내가 특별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어떤 그 꼭지 취지에 맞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얘기했다시피 이제 어떤 나이가 들면서 60대 이후에 어떤 그 약간 스몰 잡 형태 아니면은 뭐 좀 약간 여유를 가지고 하는 거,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한다고 하면, 지금까지의 어떤 그 직장 생활하고 지금 현재 어떤 내가 하는 일하고 약간 맞춰보면 친구들한테 약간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처음 주제는 노동의 가치, 그다음에 60대 이후의 노동과 어떤 생활이 같이 이어지는 거였었거든. 결국은 내가 이제 처음에는 노동의 가치 쪽만 이제 얘기했다가 생활까지 같이 있는 의식주라는 타이틀로 생활을 넣은 거는 결국은 노동만 끝나는 게 아니고 노동하고 같이 생활하고 이렇게 연속되는 선상에서 같이 봐야 된다는 걸로 이제 받아들였어. 그다음에 이제 그 면에서 용덕이가 오늘 같이 자전거 타고 오면서 출근하는 루트로 해가지고 온 것도 그런 면이거든. 그러니까 어떤 생활인이라는 부분에서 의식주에서 나는 식을 갖다가 몸이라고 보거든. 우리가 먹는 것만이 아니고 먹는 것에 끝나는 그런 이제 의식주의 식은 아니지. 그래서 이제 건강을 찾기 위한 어떤 부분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지금 잘 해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같이 라이딩하면서도 즐거웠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생활적인 측면하고 같이 한번 또 얘기를 좀 해주면 고맙겠네요.
근데 <clears throat> 생활적인 측면에서 보면 어떤 사실 좀 조화를 이뤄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일하고 그 어떤 운동이나 어떤 여가에 대해서는 좀 조화를 잘 맞춰야 되는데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이 나이까지 할 때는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 어차피 해야 될 거는 직장에 뭐 아무래도 가정보다는 또 나보다는 직장을 더 위해서 먼저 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한두 개를 좀 버리다 보면 그만큼의 또 여유가 좀 생기지 않았나 싶어. 나도 지금 여기에 이제 이 자리에서 일하기 할 때까지는 그 어떤 그 전에 있던 걸 버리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은 그 과감하게 좀 버리기도 했었고 그 지금은 또 이게 있다 보니 일 자체는 뭐 그렇게 어떤 회사 뭐 회사가 됐던 어쨌든 그렇게 뭐 그 중요한 일이 아니다 치더라도 적절한 그 노동을 겸해서 하면서 좀 여유도 가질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나한테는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지.
마지막 인터뷰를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일단 자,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이 친구들하고 <clears throat> 잘 보이냐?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지금. <clears throat> 친구들하고 이렇게 그냥 술 마시고 아주 그냥 가벼운 톡에서 이건 조금은 더 진지한 톡 얘기를 대담을 나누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되게 의외로 좋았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면서 물론 이런 깊은 대화를 계속 나눌 수는 없고 또 꼭 나눌 필요는 없다고 생각드는데 가끔씩은 이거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거 이번에 이제 인터뷰였지만 이벤트식으로 우리 40주년 기념으로 시작했지만 야, 이거 1년에 한두 번씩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한번 인터뷰 따서 우리 같이 공유해도 우리 삶의 모습에서는 아름다운 공간이나 어떤 모습들을 갖다 계속 가꾸면서 나갈 수 있는 바탕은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은 친구들 만날 때 가끔씩 이런 인터뷰 같은 거 해서 우리가 같이 공유도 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살짝은 들었어. 살짝은 들었는데 뭐 계속 할지는 내가 <laughs> 모르겠지만 그런 이제 살짝은 정말 살짝 들었어. 또 친구들께 기록이 지금이 가장 젊고 아름답다는 거는 사진을 많이 찍고 또 사진을 많이 남겨놨던 친구들은 특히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영상이나 사진이나 이런 거는 그냥 습관적으로 많이 기록을 남겨놨었거든. 근데 옛날에 5년 전 사진, 10년 전 사진, 그다음에 그 영상을 보면은 되게 너무 반갑고 좋더라고. 내가 내 거를 보지만, 야, 그래서 보통 사람 두 가지가 이제, 어우, 그때가 정말 젊었고 지금은 젊지 않고 막 이렇게 좀 회의적인 사람이 있는데 나는, 오, 앞으로 내 10년 뒤보다 지금이 정말 또 아름다운 모습이겠구나 하고 예전에 비해서는 물론 조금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좀 초라한 모습도 보이지만 또 앞으로 10년 뒤에 지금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하니까 조금 기록으로 남겨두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모습들도 하나하나 좀 기록에 남기고 싶은 욕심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회가 닿으면은 적극적으로 1년에 한두 번 그런 차례 있으면 한번 인터뷰를 할 수 있으면 해서 같이 영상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종의 새로운 일거리가 됐네, 그러면.
일거리보다 즐거운 일이지 즐거운 일인데 40주년이 준 또 하나의 선물로 생각하고 마음에 한번 간직하고 40주년 기념 6번째 꼭지를 갖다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밥을 먹고 술 한잔 해보고.
야.
그 테라스 생각했던 건 아니고 테라스. 테라스는 좀 이요.